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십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254장 찬양드립니다. 254장입니다. 내 주의 보혈은 정하고 정하다 내 죄를 정케 하신 주 나로 하신다. 내가 주께로 지금 가오니 십자가의 보혈로 날 씻어 주소서. 약하고 추해도 주께로 나가면 힘주시고 내 추함을 곧 씻어 주시네. 내가 주께로 지금 가오니 십자가의 보혈로 날 씻어 주소서. 나로 하심을 온전한 믿음과 또 사랑함과 평안함 다 주려 함이라. 내가 주께로 지금 가오니 십자가의 보혈로 날 씻어 주소서. 큰 죄인 복받아 살 길을 얻었네. 한없이 넓고 큰 은혜 베풀어 주소서. 내가 주께로 지금 가오니 십자가의 보혈로 날 씻어 주소서. 그 피가 맘속에 큰 증거 됩니다. 내 기도 소리 들으사 다 허락하소서. 내가 주께로 지금 가오니 십자가의 보혈로 날 씻어 주소서. 아멘. 열왕기상 5장 1절에서 7절 이렇게 보겠습니다. 열왕기상 5장 1절에서 8절까지 봅니다. 8절까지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솔로몬이 기름 부음을 받고 그의 아버지를 이어 왕이 되었다 함을 두로 왕 히람이 듣고 그의 신하들을 솔로몬에게 보냈으니 이는 히람이 평생에 다윗을 사랑하였음이라.
이에 솔로몬이 히람에게 사람을 보내어 이르되 당신도 알거니와 내 아버지 다윗이 사방의 전쟁으로 말미암아 그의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하지 못하고 여호와께서 그의 원수들을 그의 발바닥 밑에 두시기를 기다렸나이다. 이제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게 사방에 태평을 주심에 원수도 없고 재앙도 없도다. 여호와께서 내 아버지 다윗에게 하신 말씀에 내가 너를 이어 내 자리에 오르게 할 내 아들 그가 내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하리라 하신 대로 내가 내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하려 하오니 당신은 명령을 내려 나를 위하여 레바논에서 백향목을 베어내게 하소서. 내 종과 당신의 종이 함께 할 것이요 또 내가 당신의 모든 말씀대로 당신의 종의 삯을 당신에게 드리니 당신도 알거니와 우리 중에는 시돈 사람처럼 벌목을 잘하는 자가 없나이다. 히람이 솔로몬의 말을 듣고 크게 기뻐하여 이르되 오늘 여호와를 찬양할지로다. 그가 다윗에게 지혜로운 아들을 주사 그 많은 백성을 다스리게 하셨도다 하고, 이에 솔로몬에게 사람을 보내어 이르되 당신이 사람을 보내어 하신 말씀을 내게 들었거니와 내 백향목 재목과 잣나무 재목에 대하여는 당신이 바라시는 대로 할지라. 아멘. 오늘 말씀 가운데 하나님의 귀한 뜻을 깨닫는 새벽 시간, 그리고 오늘 우리가 사순절을 보내면서 어떠한 마음을 보내야 되는지 믿음으로 결단하는 주일 아침 시간, 이 새벽 이 시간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우리가 잘 아는 말씀이지요. 이제 솔로몬이 이제 나라가 강성해지고 이제 안정된 후에 하나님의 숙원 사업이었던, 즉 다윗의 숙원 사업이었던 이 성전 건축을 이제 진행하는 그런 내용입니다. 오늘 이 5장의 말씀은 이 성전 건축을 준비하는 이 솔로몬의 모습이 나와 있는데, 이 솔로몬의 모습 가운데 우리가 함께 귀한 뜻을 한번 살펴보는 시간이 되기를 원합니다. 특별히 솔로몬이 이 성전 건축은 이제 다윗과 솔로몬에게 있어서 숙원 사업이었고, 우리가 이스라엘의 역사, 이 구약의 내용을 보게 되면 다윗은 그 통합 왕으로서 북과 남이 서로 하나가 된 통일 왕국을 세운 그 위대한 업적을 세운 왕이었고, 그리고 솔로몬에게 있어서 가장 큰 업적은 바로 이 성전 건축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 성전 건축, 이 화려함을 우리가 겉모습만 볼 것이 아니라 그 속살을, 그 이면을 오늘 우리가 오늘 말씀을 통해서 보고 깨달을 수가 있는데, 그 부분을 이 시간 잠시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4절과 5절 말씀 보겠습니다. 이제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게 사방에 태평을 주심에 원수도 없고 재앙도 없도다. 여호와께서 내 아버지 다윗에게 하신 말씀에 내가 너를 이어 내 자리에 오르게 할 내 아들 그가 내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하리라 하신 대로 내가 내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하려 하오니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7절에 보면 히람이 솔로몬의 말을 듣고 크게 기뻐하여 이르되 오늘 여호와를 찬양할지로다. 그가 다윗에게 지혜로운 아들을 주사 그 많은 백성을 다스리게 하셨도다 하고. 우리가 거듭 말씀드렸지만 이 솔로몬의 업적은 바로 성전 건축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반대로 그 속살을 오늘 우리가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알 수가 있고, 그리고 이 솔로몬 시대를 넘어서기 전에 이스라엘의 이 우상숭배, 이방 신들이 들어오는 그런 내용들을 통해서 이 솔로몬 건축이 이 어떠한 그 안타까운, 즉 잘못된 모습을 가지고 있는가 오늘 우리는 알아야 된다라는 겁니다. 특별히 오늘 본문에 나와 있는 히람 사람은 누구냐라는 것인데, 이 히람 사람은 이 두로와 시돈 사람이죠. 그리고 두로와 시돈은 어떤 지역이냐면 바알 숭배의 온상지입니다. 근원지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즉 오늘 말씀을 보게 되면 이 겉으로는 이 솔로몬 건축이 역사적으로 위대한 사역이었고, 그리고 화려한 건축물, 우리는 그렇게 기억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솔로몬 성전이 무너질 수밖에 없는 이유, 바로 이 첫 출발의 근원지를 여기서 찾아볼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즉 이방 왕이었던 히람 사람의 손을 빌어서 성전 건축하는 이 솔로몬의 모습입니다. 이방 사람 히람은 누구냐, 그리고 두로와 시돈 지역의 건축가들은 누구냐라는 겁니다. 바로 바알 숭배하는 산당을 건축하는 건축 기술자였고, 그리고 이 바알 숭배자였다라는 겁니다. 그들의 손을 빌어서 지금 이 솔로몬 성전을 건축하는 그러한 모습이라는 거죠.
그리고 이 솔로몬 시대를 넘어서서 얼마 가지 않아서 바로 이스라엘, 북이스라엘과 남유다는 우상 숭배하는 나라로 전락하게 되고 역사적으로 결국은 앗수르와 바벨론에게 멸망당하는 그런 안타까운 일이 벌어지게 됩니다. 바로 이 우상 숭배로 인해서 벌어진 일이다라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특별히 이 시간에 사순절에 보내면서 우리가 이러한 이 신앙적 관점을 잘 세워야 될 줄로 믿습니다. 지금 오늘 우리 교회는 순결한 교회로서, 정결한 교회로서 지금 하나님께 온전히 예배 드리는 제단인가 라는 이런 물음을 오늘 우리는 수시로 던져야 될 것이고, 그리고 우리 성도의 모습, 내 자신의 모습을 바라보는 겸손한 신앙인의 모습을 가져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원하고 계십니다. 바로 이 교회가, 우리 성도가 이 시대에 순결하고 정결한 교회요, 성도의 삶을 살아가기를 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우리를 사용하기를 원하시는데, 우리 하나님은 거룩하신 분이기 때문에 오늘 우리가 거룩한 모습으로 나아가야만이 온전히 사용되어지고, 그리고 오늘 우리를 통해서 이 땅에 선한 영향력이 온전히 끼쳐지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귀한 주일입니다. 특별히 사순절을 보내면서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이 기도를 놓고 기도하시면서 보다 더 하나님께 나아감에 순결과 정결한 모습으로 나아가는 오늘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이 시간 말씀 가운데 특별히 솔로몬이 성전 건축을 준비하는 과정 가운데 어떠한 잘못을 범했는지 이 시간 살펴보게 하심에 감사드립니다. 우리 아버지 하나님은 겉모습을 보시기보다는 속마음을, 속살을 보시는 줄로 믿습니다. 솔로몬 성전의 화려한 그 건축물보다는 그 이면의 우상숭배의 모습을 오늘 우리가 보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 우리 교회를 바라보면서 오늘 우리 교회가 보다 더 순결한 모습이요 정결한 모습으로 거룩한 모습으로 하나님께 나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를 위해서 오늘 우리를 사명자로 세워주신 줄로 믿사오니 오늘 우리의 헌신과 충성을 통해서 오늘 우리 교회가 온전히 세워지게 하여 주옵소서. 온전히 예배의 삶을 살아가는 교회와 성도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귀한 주일을 오늘 우리 가운데 허락하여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사순절 셋째 주일을 보내면서 우리 아버지 하나님의 시선과 우리 아버지 하나님의 그 마음을 품는 귀한 주일로 삼아 주실 줄로 믿사오며, 오늘도 이 시간 간절한 기도 제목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는 줄로 믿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